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축은행에서 전화드렸는데요. 네, 기존 대출 쓰고 계신 거 있으셔도 연체 없으시면 저희 추가나 대환 좀 가능하셔서.
전화 좀 그만 주세요.
전화드렸어요.
거기. 여보세요?
예, 나충입니다.
네.
예, 연체가 없으면 저금리로 대출이 가능한데요, 고객님. 필요한 게 있거나 대안을 할 거 있어요, 혹시?
네?
자금 필요한 거 있으세요?
네?
자금.
여보세요?
예, 고객님, 안녕하세요. 여기 저축은행입니다.
네.
고객님 기존에 대출에서 낮은 금리로 되어 있는 똑같이 가능하신데요. 자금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 금리 왔으면?
네?
자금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, 고객님?
자금이요?
뭐 잠깐요. 다른 아니고 탑 이용하시라고 전화드렸거든요.
예?
아이, 병신. 상담은 돼요.
네.
아, 고객님, 저희 연차 주시면 다른 분이 알려드리고 있네요. 카드를 고객님 있으시면 저희 영향 신용으로 예매할 필요하신 자금 있으세요?
자금이요?
예, 뭐 기존의 금융 이용하시고 저금리로 갈아타실 수 있게 신용으로 대환드리고 추가 대출 가능하세요. 필요하신 자금 있으세요?
추가 대출이요?
네. 기존 뭐 대출 받으신 건 있으세요? 카드론 캐피탈 저축은행 사금융 쪽으로.
자금융 쪽이요?
네.
네?
필요하신 자금 있으세요?
필요한 자금이요?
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예요? 못 알아들은 척 하는 거예요?
못 알아듣...
있으세요?
예?
자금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예?
자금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예!
<laughs> 안 들리세요? 아.